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서울 불꽃교회 문희도 목사입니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행복한 인생 9부 진리 마지막 편이 되겠습니다. 진리 4편 1강 마음의 천국, 진리 4편 1강 마음의 천국입니다. 이 말씀의 근거는 요한복음 14장 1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 말씀 보면은 참 전해오는 말씀이 아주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근심하지 말라 명령하셨습니다. ταρασσέσω. 그래서 이 말씀의 그 원뜻은 ταράσσω라고 하는 원어입니다. 타, 라, 소 이렇게 됩니다. ταράσσω. 이것이 근심하다라는 단어죠. ταράσσω. 근데 여기서 오가 없어지면서 ταρασσέσω 이렇게 나옵니다. 원문에는 ταρασσέσω. 이 ταρασσέσω라는 것이 붙으면 명령형 수동태가 되어집니다. 수동태. 자, 그러면 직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희 마음이 요동치 않게 하라, 이 뜻입니다. 요동치 않게 하라. 너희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라. 너희 마음이 내적 동요를 일으키게 하지 말라. 너희 마음의 평정을 잃지 말라. 너희 마음의 불안케 혼란케 하지 말라. 이렇게 명령형 수동태로 나오죠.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너희 마음이 요동치지 않게 하라. 너희 마음이 내적 동요를 일으키지 않게 하라. 어떻게 우리 마음이 그렇게 요동치지 않게 할 수 있다는 말씀이죠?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자, 그 다음번 절에 보면은 2절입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3절에 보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재림이죠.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자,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있을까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나라는 내 아버지 집, 하나님께서 계신 바로 그곳이 우리가 장착할 본향 천국이죠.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나 있는 곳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여 지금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계신 곳, 그곳이 바로 장차 우리가 들어갈 천국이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지금 우리는 제한된 육신 속에 거하여 살고 있습니다. 우리 신자들은 아직은 하나님 계신, 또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여 계신 그곳에 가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입신한 분들이 있다고 하지만 우리가 장차 완벽하게 완전하게 들어갈 그런 천국은 아직 갔다 온 사람이 없지요. 그러나 아직 가본 적은 없지만 그 나라가 분명히 존재하며 너무나도 복되고 평안과 기쁨이 넘쳐나는 곳임을 확실하게 믿을 수가 있답니다. 그토록 확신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아직 가보지 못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신 그곳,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여 계신 그곳을 우리가 가보지도 못했는데 가보지 못한 그 천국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마음의 천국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에 보니까 하루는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하고 질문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 안에 있다. 자, 너희 안이라는 이 말씀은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ἐντὸς ὑμῶν 이렇게 나옵니다. ἐντὸς ὑμῶν. 자, 여기서 나오는 ἐντός는 전치사죠. ἐντὸς ὑμῶν 이렇게 합니다. 이 ὑμῶν은 너희입니다. 너희 안에 할 때 너희. ἐντός는 뭐뭐 안에라는 것이죠. 뭐뭐 안에. ἐντὸς ὑμῶν, 이 말씀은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한 신앙 고백자 각자 각자의 마음 안에 이렇게 좁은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 넓은 의미로는 신앙 고백한 신자들의 모임, 에클레시아, 교회지요. 이 교회 안에 천국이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신앙 고백자 각자 각자의 마음 안에 천국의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천국이 얼마나 기쁨이 넘치는 곳인지, 천국이 얼마나 놀라운 평안이 있는 곳인지를 우리가 이 땅에 있으면서 육신의 제한된 육신 속에 있으면서 경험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미 구약성경 잠언서 말씀에 여러 말씀 보면은 자기의 마음을 지키고 다스리는 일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이 마음속의 천국이 확실하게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알게 하시고 계신 것이죠. 마음속에 천국이 임하기 때문에 이 마음을 지키고 다스리는 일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잠언서에 여러 곳에 말씀하고 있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잠언서 4장 23절은 이렇게 귀한 말씀을 주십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생명의 근원이 나온다는 것이죠. 이 마음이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귀한 선물이죠. 이 마음은 생명의 근원이라 이렇게 잠언서 말씀은 말씀하고 있죠. 또 잠언서 14장 10절 말씀 보니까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속에 고통받을 때 자기만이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이 그 고통을 몰라줄 때가 많다는 것이죠. 반면에 마음의 즐거움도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마음의 즐거움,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너무나도 고난을 당하고 있고 너무나도 어려운 처지에 있어서 저 사람은 정말 불행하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섣불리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 부활하셔 승천하신 후에 성령 받은 이 사도들의 그 생애를 보면 이 잠언서 14장 10절의 말씀이 정말 깊이 새겨집니다. 마음의 고통은 자기 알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이 놀라운 기쁨과 평안의 즐거움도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이어서 잠언서 16장 32절에도 이 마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지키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리라. 마음의 다스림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한 말씀만 더 보겠습니다. 잠언서 25장 28절에 보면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스리지 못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으니라. 허망하다는 것이죠. 성이라고 있지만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으면 얼마나 그 허술하고 초라합니까?
바로 이런 모습이 자기 마음을 통제하지 못하고 다스리지 못하는 이런 사람의 초라함이다, 이 말씀이죠. 자, 이렇게 구약성경에도 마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상당히 말씀을 강조했고요. 그러므로 해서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진심으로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들, 오늘 진리 4편인데요. 첫 번째가 거듭남의 근거였죠. 거듭남의 근거는 아주 중요하죠. 하나님을 내가 만났는가 하는 그런 근거가 말씀에 있다는 것이죠. 거듭남의 근거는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정말 만난 사람은 뚜렷한 증거 두 가지가 나타나죠. 하나님 한 분에는 세상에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죠. 세상에 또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악밖에는 부끄러워하지 않죠. 이런 뚜렷한 증거 두 가지를 가진 사람은 분명히 하나님을 만난 것이죠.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정말 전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세상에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죄악 하나밖에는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런 당당한 인생을 사는 사람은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놀라운 평안이 있죠. 사람들이 가히 짐작할 수 없는 이런 놀라운 평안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예수님을 진심으로 퀴리오스, 아도나이, 주님으로 영접한 신자의 마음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무덤덤한 마음의 상태들이 많습니다. 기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절망에 빠진 것도 아닌데 그저 무덤덤하게 하루를 지나가는 이런 무감각한 인생들이 있죠. 그래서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셔드리는 순간 활기찬 마음으로 바뀐다는 것이죠. 낙심과 절망에 빠졌던 사람들 소망이 생겨나고, 그저 모든 일에 불만하고 불평이 있던 사람들 감사로 바뀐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 삶에 정말 질이 좋아지기를 원하십니까? 내가 지금 현재 감사하는 일이 뭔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정말 깊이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내가 정말 감사하는 일이 뭐 있는가? 내가 정말 결코 잊을 수 없는 감사가 있었던가? 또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이런 감사를 어떻게 표현할까 하다가 한 가지 단어가 생각났습니다. 그거는 절절한 감사라는 거죠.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만, 첫 번째 내가 어떤 경우에 있어서도 절절한 감사가 터져나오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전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믿어진다는 것. 믿어지는 그 하나님이 나를 같은 것을 만나주시고 거기에 은혜까지 베푸셨다는 걸 생각하면 정말 어떤 일을 만나도 어떤 처지에 있어도 정말 절절한 감사가 제게 우러나오는 것을 늘 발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절절한 감사가 나에게 어떤 것인가를 한번 깊이 생각해 보세요. 마음의 천국이 무엇인가를 좀 더 실감나게 저 이상으로 깨달을 수 있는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자, 또 예수님을 진심으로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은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불안과 초조했던 그런 삶 속에서 평안으로 변화되어지는 것을 확실하게 경험할 수가 있지요. 왜? 마음속에 천국이 임한 것입니다. 이 땅에 제한된 육신 속에 살면서도 예수님을 조건은 딱 하나입니다. 진실된 믿음, 진실된 믿음으로 주님으로 영접하면 놀라운 평안과 기쁨이 넘쳐나는데, 이 땅에 있어서도 말입니다. 이 제한된 육신 속에 살면서도 예수님을 진심으로 영접했다는 이 사실 하나 때문에 놀라운 평안과 기쁨이 넘쳐나는데, 하나님께서 친히 계신 그 나라에 직접 가게 될 때는 얼마나 엄청나겠습니까? 제가 표현력이 부족해서 이렇게밖에는 표현을 못하겠습니다. 인간의 생각과 상상을 초월하는 대단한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봅니다. 할렐루야! 요약을 해봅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디 있을까? 첫째는 우리 신자들의 본향이 되는 하나님 나라는 살아계신 하나님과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이 계신 그곳, 바로 그곳에 실존한다는 것이죠. 그런 실존하는 하나님 나라를 확실히 믿을 수 있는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그 본향 하나님 나라를 확신할 수 있는 그 비밀과 근거는 예수님을 통하여 마음의 천국을 먼저 경험해 가는 것이죠. 다음 주 동영상을 예고해 드리면서 제가 지금 현재 마음의 천국을 매일매일 경험하는 그런 경험의 적용, 이것을 다음 주에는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여러분과 함께 한 주간 한번 생활하면서 다음 주 강의 때까지 여러분들 한번 본인의 생활 한번 점검해 보세요. 제가 한 가지 안건을 드리고 오늘 예고하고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동영상은 행복한 인생 9부 핵심 진리 4편 마지막 편이죠. 2강을 말씀드리는데 오늘 주제와 동일한 주제죠. 마음의 천국입니다. 다음 주에는 실제적인 생활 속에서 이 마음의 천국을 어떻게 적용시키고 어떻게 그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그 옆에 제가 A 플러스라고 써놨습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다 보면 하나님 안에서 가장 기쁘고 감사하게 산다고 하면서도 참 등급이 떨어질 때가 있죠. 막 좀 제 나름대로 등급을 매기로는 A, B, 뭐 C, D로 매겨서 정말 최저의 컨디션은 뭐 D급이라 이렇게 한다면 최고의 등급은 A급이다.
A에서도 플러스다. 이건 가장 기쁜 날이었죠. 가장 감사가 넘치는 날이고요. 여러분들의 다음 일주일 생활을 한번 점수를 한번 매겨보세요. 예를 들면 A, B, C, D 중에서 내가 어디에 속한 하루를 보냈는가? 그러면 점수가 나오겠죠. 저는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도 지날 때에 하나님 A 플러스 등급, 정말 기쁨이 넘치고 항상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 이러한 하루를 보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하고 시작을 합니다. 신기한 일들을 많이 발견합니다. 가만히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정말 C등급, D등급밖에 안 될 하루였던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D가 변해서 C가 되고 C가 변해서 B가 되고 B등급밖에 안 될 이런 여러 가지 악조건들을 만나도 장애물을 만나도 하나님의 은혜로 A등급으로 변화되는 이런 놀라운 일들을 종종 발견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 만날 때에 한번 한 주간의 삶을 한번 점수를 한번 매겨보시고 다음 주 실제적인 생활 속에 어떻게 적용해 나가는가, 마음속의 천국, 마음의 천국을 제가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 앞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동영상 만날 때까지 늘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하세요.